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오류 수정은 저희 기획 의도와 달랐을 경우 오류라고 판단하고 수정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제부터는 그 사양이 들어간 지 오래됐고 고객분들이 적응을 했다면 기획 의도와 다르다고 하더라도 오류로 판정하지 않고 사양으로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드리자면은 우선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이제 유저분들의 플레이 경험을 악화시키지 말자.
예. 플레이 경험을 악화시키지 말자.
근데 이렇게 열심히 키운 캐릭터가 아무리 어떤 뭐 합리적인 기준을 제시한다고 해도 뭔가 하던 게 안 되게 되고 플레이 경험이 나빠지게 되면은 글쎄요, 이게 과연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2022년 1월 메이플스토리 대규모 업데이트로 많은 직업들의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그 중에서 궁수직업군 와일드헌터 유저들의 불만을 사게 되는 패치가 있었습니다. 2022년 1월 18일 테스트 서버 직업별 스킬 개선 사항에 드디어 와일드헌터 유저들이 예전부터 건의했던 summon 재규어 상태에서의 생존성 util 및 재규어 컨트롤, 사냥 전용 스킬 추가 등 유저들이 100% 만족하긴 어렵지만 생각보다 많은 개선 사항이 추가된 패치였습니다. 더군다나 아직 본서버 상륙까지는 무려 2주가 넘는 시간이 있었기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계속해서 피드백을 받겠다고 했던 운영진이었습니다. 하지만 테스트 서버에서 와헌 유저들이 의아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생겨났습니다. 바로 와일드헌터 점프 스킬인 더블 점프였죠. 원래는 재규어를 내린 상태인 summon 재규어 상태일 때는 더블 점프였고 재규어를 탑승한 상태인 재규어 라이딩 상태일 때는 트리플 점프였죠. 그런데 이번 테스트 서버 패치 이후 summon 재규어 상태일 때도 트리플 점프가 되는 상황이 나왔고 유저들은 처음엔 설명 tooltip은 그대로 더블 점프인데 트리플 점프가 되는 걸로 봐선 아마 오류겠지? 라며 주면 좋고 안 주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새롭게 추가된 사냥 전용 와일드 발칸 피해 개선 사항을 논의하기 바빴죠. 물론 당연하게도 테스트 서버 건의사항에 더블 점프가 오류인지 트리플 점프가 오류인지 문의도 했었고 2022년 1월 24일 2차 테스트 서버 패치에도 수정되지 않고 그대로 적용되어 많은 와일드헌터 유저들이 트리플 점프로 상향해주나 보다 라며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었죠. 무엇보다 예전에 쇼케이스라던가 간담회에서 오류 수정이라는 명목으로 유저들의 플레이 경험을 악화시키지 않겠습니다 라는 약속도 있었기에 드디어 와일드헌터 summon 재규어 상태에서 트리플 점프로 개선해준 것처럼 보였습니다. 2022년 1월 27일 드디어 많은 유저들이 기다리던 대규모 밸런스 패치가 본 서버에 상륙하게 됩니다.
본 서버에 올 때 혹시나 수정될까봐 우려했던 와일드헌터의 summon 재규어 상태에서 트리플 점프도 그대로 넘어왔죠. 만약 테스트 서버에서의 오류였다면 약 2주 넘는 기간 동안 고쳐졌어야 하는 것이었고 개발자 노트라던가 패치 사항엔 아무 말도 없었기에 트리플 점프로 개선받고 넘어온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본 서버에서 스킬 표기는 트리플 점프가 아닌 더블 점프로 명시되어 있었죠. 어찌됐든 이 부분에 대해 건의를 안 한 것도 아니었고 운영진 측에서도 아무 말 없었으니 많은 와일드헌터 유저들이 원했던 summon 재규어 상태에서의 util성을 조금이나마 상향해준 것으로 커뮤니티 와일드헌터 게시판에서 유저들 간의 결론이 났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대규모 패치 때마다 인게임 오류들이 생겨났고 그 중에서 와일드헌터 직업군에도 오류사항이 발생하게 됩니다. 와일드헌터 2차 스킬 중에서 Crossroad라는 재규어 돌진 스킬이 존재합니다. 메이플 보스 특성상 재규어의 이동 속도가 보스가 이동하는 속도를 바로바로 따라잡기 힘들었기에 보통 와일드헌터 유저들은 Crossroad 스킬을 사용해 재규어를 이동시키곤 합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이번 패치 이후로 오류로 인해 Crossroad를 사용하면 재규어가 무조건 왼쪽으로 돌진하는 오류가 생겨난 것이었죠. Crossroad를 이용해서 상황마다 왼쪽으로 돌진시킬지 오른쪽으로 돌진시킬지 컨트롤하는 요소가 굉장히 중요한데 무조건 왼쪽으로 돌진해버리는 오류로 인해 많은 와일드헌터 유저들이 불편함을 호소했습니다. 많은 와일드헌터 유저들이 Crossroad 오류에 대해 문의를 넣었지만 운영진 측에서는 역시나 묵묵부답뿐이었죠. 계속해서 와일드헌터 오류에 대해 묵묵부답인 와중에 커뮤니티에서 갑자기 크게 화제가 된 신공직업군 버그가 발견되었는데 정말 웃기게도 신공 버그는 며칠도 안 돼서 바로 패치해버리는 hotfix에 들어갔기에 와일드헌터 유저들의 불만이 점점 쌓여갔습니다. 그렇게 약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2022년 2월 17일 다시 테스트 서버가 열리게 됩니다. 그런데 재규어에 탑승하지 않은 상태에서 트리플 점프를 사용한 것이 오류였다. 더군다나 약 한 달 가까이 많은 와일드헌터 유저들이 문의했던 Crossroad 오류에 대한 내용은 없었죠. 이때부터 와일드헌터 유저들의 분노가 터져버리고 맙니다. 도대체 버그는 문의를 하는데도 고치지도 않고 유저가 이득 보는 패치는 오류라면서 쏙 빼가고 예전과 달라진 게 도대체 뭐가 있냐?
예전에 너네가 언급했던 오류 수정이라는 명목으로 유저들에게 되던 것을 안 되게 하는 일명 부정적 경험 패치 안 하겠다고 하지 않았냐? 트리플 점프가 논란될 만한 엄청난 util 스킬도 아니고 트리플 점프 하나 준다고 해서 와일드헌터가 떡상하기라도 하냐 등 커뮤니티 와일드헌터 직업 게시판에서는 한마디로 불만 표출 및 와일드헌터 유저들이 드러눕는 상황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본서버 패치 때 봤듯이 더블 점프라는 스킬 이름이 그대로인 것으로 봐선 서먼 재규어 상태에서의 트리플 점프는 오류일 수도 있다 라는 말이 있긴 했지만 와일드헌터 유저들이 화난 요소는 우리가 Crossroad 오류가 있었고 이 오류를 계속해서 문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제대로 된 답변도 주지 않았으며 무려 한 달 동안 방치하다가 유저들에게 득이 되는 트리플 점프는 다시 뺏어가 버리는 운영자였기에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었죠. 또한 요즘 메이플 커뮤니티에서 많이 쓰이는 유저들에게 부정적 경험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 운영진 목표가 아니었냐며 하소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2022년 2월 24일 와일드헌터의 트리플 점프는 사라지며 본서버에 상륙했습니다. 과연 이번 와일드헌터 패치로 운영진 측에서 자신들이 언급했던 되던 것을 안 되게 하는 패치, 즉 유저들에게 득이 되는 패치를 줬다 뺏는 것을 하지 않겠다 라고 말한 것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되는 날이 오게 될까요? 올해 5월에 간담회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번 와일드헌터 부정적 경험 패치가 언급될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